안녕하세요. 유튜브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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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 오늘은 홍어 껍질 벗기는 법 알려드릴 건데요. 이제 홍어를 보시다 보면 제일 어려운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껍질 벗기기라고 생각을 해요. 그 방법에 대해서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번에 홍어 손질하는 법을 제가 보여드렸고, 지금은 이제 이 홍어 껍질 벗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 이 윗부 가장자리를 먼저 잘라주는 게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이 홍어가 붙어있기 때문에 껍질을 벗기기 상당히 힘들게 지금 되어 있어요. 자, 먼저 위에 하고 이 조금 잘라낸 부분을 쓱 칼로 쓱쓱 밀어줍니다. 가장 중요한 점은 또 칼이 잘 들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뒤집어서 이 아랫부분 반대편도 살짝 커트낸 다음에 들어주고 쓱 밀어줍니다. 코가 붙어있는 경우는 코는 따로 잘라주시고요. 자, 방법이 사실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근데 첫 번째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. 두 번째 가장 좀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자, 이 부분 한번 잘라주시고, 그리고 먼저 내가 이 부분에 어떠한 크기로 먹을 건지 먼저 골라주신 후 그 이거를 커트 친다고 저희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자, 한번 커트를 쳐 보겠습니다. 자, 이 윗부분은 이렇게 잘라주고 이제 날개를 분리해 줍니다. 이 정도. 이 칼 한 뼘 정도가 가장 베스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드시기에도 좋고요. 이렇게 일자로 쭉 커트, 이런 식으로 커트를 내줍니다. 이런 식으로 끝까지 커트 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중요한 점은 여기서 이 껍질, 날개 껍질을 벗기는 거. 위에 살짝 칼집을 내줍니다. 칼집을 이렇게 쑥 넣어서 쑥 벗겨줍니다. 근데 여기서 바로 내리면 껍질이 잘 안 벗기기, 안 벗겨지기 때문에 자, 여기서 쓱 칼로 슥슥 밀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를 잡고 잡고 쓱 당기면 홍어가 껍질이 깔끔하게 벗겨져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위에 칼집을 살짝 내서 쓱 쓱 한 번 정도 밀어주고 한두 번 정도 밀어주고 쓱 벗기면, 자, 홍어 껍질 벗기기 완료. 나머지 부분도 동일하게 벗겨주시면 돼요. 이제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이거를 전부 다 한 번에 벗기는 작업인데요. 자, 근데 이거는 어깨에 무리가 많이 가고 힘이 많이 들어서 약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홍어를 손질할 거 아니면 이 정도만 저처럼 첫 번째 방법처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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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그리고 여기를 윗부분을 잡고 힘을 빡 주세요. 으이차, 으이차, 으이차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뒤에 부분도 보여드릴게요. 위에 쪽 칼집을 쓱 내서 여기 좀 위쪽 살짝 밀어주고, 자, 위에서부터 살짝씩 벗겨줍니다. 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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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쑥. 깔끔하죠? 이제 이 부분에서 자기가 먹고 싶은 크기만큼 썰어서 그걸 잘라서 이제 드시면 되고요. 뭐 간단하게 다음에 또 영상을 하나 올리지만, 어, 써는 방법을 간단한 팁을 드리자면, 자, 일단 이 가장 쪽 부분은 뼈가 딱딱합니다. 그래서, 어, 저는 웬만하면 손님들을 위해서 버리는데, 이 딱딱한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거는 이렇게 부분을 살짝살짝 다져주셔서 넣어주시면 손님들이 드시기가 좀 편해요. 그리고 맨 처음에는 칼을 가장자리에 눕혀줍니다. 그리고 한번 쓱 이런 식으로 밀어주는 거예요. 자, 처음에는 계속 이렇게 눕히다가 이 각도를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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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주시면 돼요. 이제 마지막에는 일자까지 써도 되고요. 조금씩 조금씩 세워주시면, 홍어를, 이건 좀 큰 홍어다 보니까 홍어를 너무 이렇게 굵게 잘라버리면 뼈가 좀 많이 억시는 식감을 가질 수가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그러면 드시기에도 좋고 맛도 좋고 찰김을 동시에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, 어, 홍어 껍질 벗기는 법, 이제 써는 법 간단하게 알려드렸는데요. 이, 만약에 홍어를 손질하시는 분들은 이걸 좀 참고해서 편안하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명절에는 맛있는 홍어와 함께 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